안녕하세요. 좀 늦은 박사과정 언니 윤혜진입니다. 네, 오늘 이제 다른 그 선생님들하고 지도 교수님이 다 다른 선생님들과 같이 수업을 들었는데요. 이제 어떤 선생님은 이제 수료를 앞두고 있고, 그리고 논문 계획서를 이제 작성하시고 계시고 발표하시려고 준비 중이시고, 그거를 위한 어떤 뭐 소논문이라든지 아니면 뭐 여러 가지를 많이 마치셨더라고요. 이제 그런 반면에 또 어떤 선생님은 아직까지 논문 주제를 이제 정하시지 못하신 분도 계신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또 어떤 선생님은 이제 지도 교수님 특징이 이제 다 되면 와라. 약간 되게 자율성을 주신다고 막 <laughs> 이러는 분도 계시고, 또 어떤 분은 되게 막 챙기시는 분이 계시고 다 다르더라고요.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아, 정말 교수님 스타일 따라 다 너무 다르고, 그리고 이제 본인이 그 다 장단점이 있는 거라서 이제 교수님께서 이렇게 딱 뭐 이렇게 알아서 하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본인이 자꾸 이렇게 교수님께 적극적으로 말씀드릴 수밖에 없다고 막 서로 이런 얘기 나누고 그랬었거든요. 그리고 어떤 선생님은 이제 집에 가는 길에 아우, 이게 논문 주제를 정해야 되는데 그게 좀 쉽지가 않고, 또 그리고 이제 본인 일하시면서 또 이렇게 시간만 자꾸 가는 것 같아서 좀 답답하셨나 봐요. 그래서 왜 이렇게 내가 사서 고생하는지 모르겠다고 막 하셔가지고, 아유, 그래도 이미 시작하셨으니까 그래도 빨리 끝내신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하시라고 이렇게 좀 이렇게 응원을 해드렸고요. 그리고 이제 그 좀 여러 가지 어떤 것들 자료를 찾아서 이렇게 저렇게 자꾸 조합하면서 교수님께 여쭤보라고, 그 방법밖에 없지 않겠냐고, 될 때까지 <laughs> 여쭤봐야지 어떡하겠냐고 막 그렇게 했었는데요. 진짜 좀 그런 것 같아요. 박사과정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교수님 따라 좀 되게 다르고 이렇게 그 처음 논문을 쓰기까지가 되게 주제를 잡기까지가 되게 힘든 것 같아요. 이제 논문을 그 소논문을 이렇게 몇 개를 써서 이제 그게 뭐 각기 다 다를 수도 있지만 그래도 그 논문 졸업 요건이 되는 몇 개의 논문이 어느 한 틀에 있어야 그걸 잘 이렇게 모아서 조금 더 추가해서 이제 본인의 그 학위 청구 논문으로 이어갈 수 있는 거잖아요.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처음 논문 주제를 선정하는 것에서부터 굉장히 신중해지고 어려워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
그렇지만 또 여러 가지를 계속 시도해야 어떤 또 하나의 주제가 나오는 것이기도 하고요. 그래서 그거를 하는 과정이 좀 쉽진 않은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이제 논문 주제에 대해서 제가 수업 듣는 한 그 과목의 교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. 이제 그 소논문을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래도 좀 큰 틀에서 봐야 되는 이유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제 그 논문을 이제 몇 개를 쓸 텐데 이제 그런 것들이 한 맥락에 있어야 그런 것들이 잘 모여서 그 학위 논문을 위한 어떤 하나의 그런 단계들이 된다고, 그래서 작은 논문도 쓰지만 자꾸 크게 보는 연습을 하라고 하셔서 이제 그런 부분도 같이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말씀 준비해 봤습니다. 네. 저는 지금 일단 첫 번째 논문을 준비하고 있고, 이제 두 번째, 세 번째, 이제 그런 꺼리는 만들어 놨거든요. 근데 그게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했냐면, 그 석사 논문 할 때 이미 약간의 그런 관심이 있었고, 이제 그걸 가지고 지금 저희 박사 과정 교수님 컨택을 했었고요. 그리고 이제 1학기 때 듣는 수업의 어떤 발표 주제를 그런 비슷하게 연결을 지어서 했었어요. 그래서 그렇게 발표를 하고 이제 그거에 관해서 보고서를 쓸 때 이제 그때부터 저는 마음을 먹었었거든요. 이 주제에 대해서 난 논문을 쓰겠다라고 그렇게 마음을 먹고 있었거든요. 그리고 이제 미팅할 때도 교수님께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의견을 피력을 했었고요. 그리고 지금 듣는 저희 지도 교수님 수업에 이제 어떤 토픽을 이제 보고서를 제출해야 되는 토픽이 있는데 그 토픽을 이제 논문하고 연계해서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있었고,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저희 지도 교수님과 계속 대화를 나누고 있었거든요. 이제 그런 식으로 그게 논문이 될지 안 될지는 이제 교수님과의 어떤 의견의 조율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거지만 그걸 가지고 내가 쓰겠다라고 마음을 먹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게 단초가 돼서 이제 씨앗이 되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이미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, 그리고 이제 연구실 분위기나 교수님의 어떤 지도 성향에 따라서 달라지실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요. 만약에 지도 교수님께서 어떤 재량을 많이 주시는 분이시라면 이제 본인이 그 어떤 수업을 듣던지 아니면 뭘 하실 때 그렇게 딱 마음을 결심을 하시는 게 어떤 주제를 정하시는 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. 네.
그래서 오늘은 그런 논문 쓰는 거라든지 대학원 어떤 일정에 관해서 이제 저희 같이 수업 듣는 선생님들하고 얘기 나눴던 이제 그런 얘기를 조금 말씀드렸고요. 그리고 그랬을 때 그 재량을 좀 주시는 교수님의 일 경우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제 의견을 말씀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 이미 시작하신 분들이시라면 좀 주변 여건이 어떻든지 간에 이제 마음 흔들리실 때도 있겠지만 그래도 마음을 이렇게 딱 다잡는 부분에 대해서도 이렇게 추가로 말씀드려봤습니다. 네. 그 박사과정이라서 좀 자율적인 부분이 많다는 게 오히려 더 어려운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. 네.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예, 충분히 <laughs> 공감이 됩니다. 네. 그래서 오늘도 여러 가지 일하시면서 또 공부하시느라 되게 힘 많이 드셨을 것 같아요. 그럴수록에 목표를 딱 이렇게 두시고 계속 가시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런 어려움들이 있을 때 주변에 같이 얘기 나누실 수 있는 분들하고 의견을 나누시는 것도, 그렇게 하면서 어떻게 응원을 받으시는 것도 힘내시는 데 도움 되실 것 같아요. 네. 오늘도 제 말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네, 좋겠습니다. 네.